예순네 살인 이선영은 군산 공설시장 입구에서 꽃가게를 운영한다. 새벽 세 시 도매차가 들어오는 시간. 그녀는 보온병 두 개에 커피를 채워 시장 골목으로 들어선다. 하나는 자신의 것, 또 하나는 옆 가게 떡집 주인 최순자와 나눠 마시기 위한 것이다. 이 시간의 시장은 고요하면서도 생생하다. 냉동 트럭의 배기음, 상인들의 낮게 깔린 웃음소리, 플라스틱 박스가 바닥에 부딪히는 둔탁한 소리. 선영은 이 새벽을 사랑한다. 정확히 말하면 사랑했다. 문제는 밤이었다. 잠들면 두세 시간마다 깼다. 허벅지에 쥐가 나서 깨기도 하고 머리가 빙글거려서 깨기도 했다. 처음엔 소변 때문이라 생각했다. 하지만 화장실에 가도 시원하지 않았다. 몇 방울 나오고 끝이었다. 그런데도 다시 눕자마자 또 마려웠다. 새벽 이 시, 삼 시, 사 시. 잠은 깊어지지 않고 겉만 맴돌았다. 일어나면 머리는 무겁고 입은 바짝 말랐다. 남편 배준호 육십팔는 동네 택배 일을 한다. 그는 아내가 밤중에 일어나는 모습을 보며 말했다. 물을 아예 끊어봐. 저녁엔 국도 먹지 말고. 선영은 고개를 끄덕였다. 남편 말이 맞는 것 같았다. 물을 많이 마시니까 자주 깨는 거겠지. 동네 가정의원 정아림 사십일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다. 혈압이 좀 높으세요. 저염식 하시고 저녁엔 수분을 줄이세요. 선영은 그날부터 실천했다. 저녁국은 건더기만 건져 먹고 물은 팔 시 이후 단 한 모금도 입에 대지 않았다. 시장 일이 끝나는 날엔 사우나에 들렀다. 뜨거운 찜질방에서 땀을 쫙 빼며 노폐물이 빠진다고 믿었다. 그런데 이상했다. 오히려 더 자주 깼다. 한밤중에 일어나면 입천장이 거칠게 갈라진 느낌이었고 침을 삼키려 해도 목이 걸렸다. 계단을 내려오다 벽을 짚는 일이 잦아졌다. 어느 날 아침 국자를 들다가 손이 풀렸다. 쇠 국자가 바닥에 떨어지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다. 순자가 물었다. 언니 괜찮아? 선영은 웃으며 대답했다. 나이 탓이지 뭐. 하지만 속으로는 알고 있었다.
이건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다. 무언가 빠져 있다. 몸이 자꾸 신호를 보낸다. 하지만 그게 뭔지 선영은 아직 몰랐다. 무릎 통증으로 재활치료사 공민석 오십이를 찾은 건 계단에서 휘청인 다음 날이었다. 그날 아침 선영은 이 층 창고에서 화분을 옮기다 발을 헛디뎠다. 난간을 붙잡지 못했다면 그대로 굴러떨어졌을 것이다. 손바닥에 난간에 차가운 쇠 감촉이 한참 남아 있었다. 순자가 놀라 달려왔다. 언니, 병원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선영은 손을 저었다. 괜찮아. 그냥 무릎이 좀 아파서 그래. 하지만 그날 저녁 그녀는 결국 동네 재활의학과 문을 두드렸다. 공민석은 오래 일해온 치료사였다. 그는 선영에게 신발을 벗고 평지를 걷게 했다. 발목의 움직임을 살피고 무릎 굽힘의 범위를 확인했다. 시력 검사지를 보여주고 집안 구조를 물었다. 거실에 러그 깔려 있나요? 욕실 조명은 밝은가요? 계단 난간은 단단히 고정돼 있나요? 선영은 하나하나 대답했다. 공민석은 기록을 하며 말했다. 넘어짐은 근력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환경, 습관, 때로는 몸속 균형이 더 큽니다. 그는 선영이 어지럼을 느끼는 시간대를 물었다. 언제 주로 그러세요? 선영은 잠시 생각했다. 대부분 사우나 다녀온 날 밤이나 그 다음 새벽이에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 갈 때요. 공민석은 고개를 끄덕였다. 혈압약 드시죠? 네, 아침에 한 알이요. 그럼 물은 하루에 얼마나 드세요? 선영은 주춤했다. 요즘엔 저녁엔 안 마셔요. 밤에 자꾸 깨서요. 공민석은 펜을 내려놓고 그녀를 똑바로 바라봤다. 사우나는 자주 가세요? 일주일에 두세 번이요. 땀 빼면 개운하거든요. 그는 재활 운동 루틴을 종이에 적어 주었다. 발목 돌리기, 의자에서 천천히 일어나기, 한 발로 십 초 서기. 간단하지만 꾸준히 해야 효과가 있는 동작들이었다. 하지만 종이를 건네며 그는 덧붙였다. 이 운동만으론 부족할 수 있어요. 의학적 변수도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약 복용과 식단 그리고 발한이 심한 날의 수분 전해질 관리요. 혈압약 드시는 분이 물을 너무 줄이고 땀을 많이 빼면 몸속 균형이 깨질 수 있거든요. 선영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은 복잡했다. 저염, 야간 금수, 땀 빼기. 건강해지려고 했던 선택들이 왜 서로 부딪히는 걸까? 의사는 물을 줄이라 했고 남편은 국을 끊으라 했고 자신은 사우나에서 노폐물을 빼냈다. 모두 옳은 것처럼 보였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그녀는 계단에서 멈춘 발을 기억하며 생각했다. 정답이 하나라 믿었는데 퍼즐 조각이 자꾸 어긋난다. 정아림의 외래에 들른 날 진료실에는 한 사람이 더 있었다. 임상약사 노지우 삼십오였다. 지우는 병원 약국에서 일하지만 복잡한 약물 관리가 필요한 환자에게는 직접 상담을 나가곤 했다. 정아림이 선영의 차트를 넘기며 말했다. 이분 최근 어지럼증이 심해지셨어요. 낙상 위험도 있고요. 지우는 처방전을 천천히 살폈다. 당뇨약, 혈압약, 콜레스테롤약. 각각의 이름과 용량을 손가락으로 짚으며 확인했다. 당뇨 때문에 소변량을 늘리는 약을 드시고 계시네요. 그리고 혈압약 중에도 수분을 줄이는 성분이 들어 있어요. 지우는 선영을 바라보며 조용히 물었다. 저녁엔 물을 거의 안 드신다고 하셨죠? 선영이 고개를 끄덕였다. 네, 밤에 자꾸 깨서요. 사우나는 자주 가세요? 일주일에 두세 번이요. 과일은 언제 드세요? 선영은 잠시 머뭇거렸다. 시장 끝나고 밤에 수박이나 참외 조금요. 목이 칼칼해서요. 지우는 종이를 꺼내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다. 저염, 야간 금수, 발한, 이뇨성 약물, 야간 과일. 각각의 단어에서 화살표를 그어 한 점으로 모았다. 그 중심에 탈수전해질 불균형이라고 적었다. 지금 이 모든 요인이 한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몸에서 수분과 전해질이 계속 빠져나가고 있는 거죠. 과일은 수분이 많지만 이뇨 작용도 있어요. 특히 수박은 그래요.
밤에 드시면 소변이 더 늘어나고 전해질은 더 빠져나갑니다. 선영은 그림을 가만히 내려다봤다. 건강해지려고 했던 선택들이 화살표로 연결되어 있었다. 모두 같은 곳을 가리키고 있었다. 지우는 말을 이었다. 가능하면 피검사를 해보시는 게 좋겠어요. 오늘은 일단 저녁 과일을 낮 시간으로 옮기시고요. 사우나 전후로 수분 섭취 패턴과 염분 보충을 의사 선생님 지시에 맞춰 조정해 보죠. 며칠 뒤 피검사 결과가 나왔다. 나트륨과 칼륨 수치가 정상 범위 하한선에 걸쳐 있었다. 경계선 저나트륨, 저칼륨 경향. 정아림은 처방을 조정했다. 혈압약 복용 시간을 저녁에서 오전 중심으로 바꾸고 무더운 날에는 의료진이 정한 범위 내에서 전해질 보충을 권했다. 물을 무조건 많이 드시라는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건 절대치가 아니라 조합과 타이밍입니다. 약을 먹는 시간, 땀을 흘리는 양, 음식을 먹는 순서. 이게 다 맞물려 돌아가야 해요. 선영은 진료실을 나서며 종이를 다시 펼쳤다. 화살표들이 이제는 다르게 보였다. 흩어진 조각이 아니라 하나의 지도였다. 자신의 몸을 읽는 방법. 그동안 몰랐던 다른 길이 그곳에 있었다. 선영은 십 일짜리 실행표를 냉장고에 붙였다. 에이사 용지에 손글씨로 적은 표였다. 날짜별로 칸을 나누고 아침, 낮, 저녁, 밤으로 구분했다. 지우가 그려준 화살표 그림을 옆에 붙여두었다. 매일 아침 그녀는 이 표를 보며 하루를 시작했다. 아침은 물 한 컵으로 시작했다. 약 복용 시간은 의료진 지시에 따라 바꿨다. 혈압약은 아침 식사 직후, 당뇨약은 점심 전. 가벼운 단백질 식사를 챙겼다. 삶은 달걀 하나, 두부 한 모, 멸치 몇 마리. 예전엔 김치만 먹고 시장으로 나갔지만 이제는 달랐다. 낮 시간은 가장 중요했다. 사우나가 있는 날엔 미리 물을 마셨다. 한 컵이 아니라 두 컵. 그리고 사우나에서 나온 뒤에는 정해진 양의 전해질 음료를 마셨다. 지우가 추천한 제품이었다. 처음엔 맛이 이상했지만 곧 익숙해졌다.
과일은 오후 간식으로 옮겼다. 참외 반통, 수박 한 조각. 저녁이 아니라 오후 삼 시쯤. 그러자 밤에 목이 마른 횟수가 줄었다. 저녁은 조심스러웠다. 식사는 육 시에 끝냈다. 그 삼 시간 전까지는 소량의 물을 마셨다. 이후에는 입을 헹구는 정도로 갈증을 관리했다. 정아림은 지나치게 싱겁게만 먹지 말라고 했다. 염분도 필요하다고 했다. 선영은 국을 완전히 끊지 않았다. 대신 간을 조금만 맞춘 국을 작은 그릇에 담아 마셨다. 처방 범위 내에서 염분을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게 목표였다. 밤에는 카페인과 알코올을 입에 대지 않았다. 남편이 욕실 조명을 엘이디로 교체했다. 이거 밝아. 그는 침대 주변 러그도 정리했다. 밤에 이거 밟으면 미끄러워. 공민석의 재활 루틴도 더해졌다. 의자에서 하는 균형 훈련 삼 종. 앉았다 천천히 일어나기, 한 발로 십 초 서기, 발뒤꿈치 들었다 내리기. 종아리와 둔근 강화 운동도 십 분씩 했다. 저녁 식사 후 티비 보며 할 수 있는 동작들이었다. 배준호는 집안 곳곳을 손봤다. 계단 난간을 단단히 조이고 화장실 문턱에 야광 테이프를 붙였다. 이건 이쪽에 두고 밤길엔 여길 잡고 가. 그는 사다리차처럼 물건 위치를 재배치했다. 선영은 처음엔 의아했다. 이렇게 사소한 것들이 과연 차이를 만들까? 하지만 사 일째 변화가 왔다. 새벽에 허벅지에 쥐가 나지 않았다. 일어났을 때 입이 덜 말랐다. 칠 일째 밤에 깨어나는 횟수가 두 번에서 한 번으로 줄었다. 십 일째 아침 선영은 냉장고 앞에 섰다. 표를 보며 작은 체크 표시를 했다. 열 개의 칸이 모두 채워졌다. 그녀는 웃었다. 사소한 것들이 모여 만든 차이. 그것은 생각보다 컸다. 열흘 뒤 선영은 다시 정아림의 진료실에 앉았다. 손에는 냉장고에서 떼어온 실행표가 들려 있었다.
체크 표시가 빼곡했다. 정아림은 수첩을 넘기며 그 표를 함께 들여다봤다. 수면 질 점수 안정적으로 올랐네요. 밤에 깨는 횟수도 많이 줄었고요. 그녀는 미소를 지었다. 선영도 따라 웃었다. 네, 확실히 달라요. 아침에 일어날 때 머리가 가볍고 계단도 안 무서워졌어요. 지우가 옆에서 복약 지도를 다시 확인했다. 이제 계절에 따라 미세 조정하시면 돼요. 더워지는 여름엔 이 표를 기준으로 조금씩 바꿔가세요. 땀을 유난히 많이 흘린 날엔 전해질 음료를 조금 더, 활동이 적었던 날엔 평소대로 유지하시면 됩니다. 무엇보다 늦은 밤 갈증 보상 패턴을 낮으로 옮기는 게 핵심이에요. 밤에 목마르다고 물이나 과일을 찾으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갈 수 있거든요. 선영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니까 밤엔 참고 낮에 미리 채우는 거죠? 정확해요. 갈증은 이미 몸이 부족하다는 신호예요. 그 신호를 밤에 받으면 늦은 거예요. 낮에 미리 준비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지우는 새 실행표를 건넸다. 이번엔 여름용이었다. 기온, 활동량, 땀의 양에 따라 수분과 전해질을 조정하는 칸이 추가돼 있었다. 공민석은 재활 운동 진행 상황을 점검하며 말했다. 균형 훈련 잘 따라오셨네요. 한 발로 서기 이제 십오 초까지 가능하시죠? 선영은 자랑스럽게 대답했다. 네, 어제는 이십 초도 했어요. 좋습니다. 넘어짐의 절반은 환경과 타이밍에서 시작합니다. 근력도 중요하지만 어둠 속에서 얼마나 안전하게 움직이는지, 약 먹은 직후에 어떤 자세를 취하는지가 더 중요할 때가 많아요. 집안 환경 정리도 계속 유지하세요. 진료실을 나서며 선영은 생각했다. 그동안 찾던 건 만능 정답이 아니었다. 물을 많이 마시면 된다. 염분을 줄이면 된다. 땀을 빼면 된다. 그런 단순한 공식은 없었다. 자신의 일, 약, 음식, 땀, 불빛이 서로 기대는 방식. 그 미세한 일 퍼센트의 조합을 읽어내는 법이었다. 몸은 기계가 아니었다. 매일 조금씩 다르게 반응했고 그 변화를 알아채는 것이 중요했다.
새벽 삼 시 군산 공설시장. 도매차가 들어오고 상인들이 하나둘 모인다. 선영은 보온병을 챙긴다. 오늘은 커피를 한 잔으로 줄이고 물을 넉넉히 담았다. 낮에 마실 물이다. 순자가 손을 흔든다. 언니 오늘 얼굴 좋다. 선영은 웃으며 손을 흔든다. 밤은 다시 밤의 자리를 찾았다. 잠은 깊어졌고 아침은 가벼워졌다. 정답은 하나가 아니었다. 대신 그녀에겐 자기만의 조정표가 생겼다. 냉장고에 붙은 그 표는 이제 그녀의 나침반이다. 이제 선영의 하루는 작은 조율로 단단해진다.